안녕하세요, 후뉴입니다. 자, 오늘은 국산차 중에서 suv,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대빵이라고 생각하는 에스유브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바로 팰리세이드입니다. 오늘 데리고 온 팰리세이드는요, 어, 디젤이에요. 디젤 이 점 이 디젤이고요. 어, 디젤은 두 가지 트림이 있습니다. Exclusive trim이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상위 단계 프리스티지. 근데 모든 차들이 보시면 어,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이 가솔린 고성능, 아, 가솔린 높은 단계에 비하면은 조금 덜 들어가기 마련인데, 이 팰리세이드 이 점 이 프리스티지 같은 경우는 네, 옵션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네, 편이고요. 어, 네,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실게요. 옆이 상당히 기-, 깁니다. 예. 그리고 높이도 되게 높은 편이에요. 예. 높이 비교한 영상은 제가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트렁크를 한번 보실게요. 네. 차가 이거는 칠 인승이다 보니까 예, 삼 열 시트까지 이렇게 있어요. 예, 삼 열에 삼 열 시트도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대신 삼 열 시트를 예, 피시게 되면은 예, 트렁크 공간은 어, 제가 봤을 때는 모닝? 예, 모닝 정도의 <laughs> 트렁크 공간이 나오는 것 같고요. 만약에 요 앞에 있는 삼 열 시트를 앞으로 다 접으시면은 예, 상당히 광활한 예, 트렁크 공간을 예, 가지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laughs> 풋등 센서는 바로 없어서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뭐 원래 풋 센서 있어도 잘 안 써요. 예. 그리고 원래 이 트림 같은 경우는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는데, 예, 그게 제가 알기로는 다섯, 다섯 개의 포크로 들어가 돼 있죠?
네.
두꺼운 거 바람개비 형식으로. 네, 좀 그거 조금 밋밋하게 보여서 이렇게 캘리그라피, 이게 정품인가요?
네.
네, 정품 휠로 따로 바꾸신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그 요즘 나오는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요 전면 헤드램프가 여기 두 발이 돼 있는데 이게 세 발로 들어가요. 예. 세 발로 들어가고요. 예. 뭐 그릴 같은 경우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없고, 와, 확실히 검은색으로 했을 때 에스유브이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 차주분을 한번 모시겠습니다. 차주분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왜 손사래 치세요?
아, <laughs> 쑥스러워서.
예. 네, 이 팰리세이드 차주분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네, 전 저는 어 삼십 대 지금 그냥 일반적인 회사를 다니고 있고요.
예, 소개해 주세요. 예.
그냥 큰 차를 좋아해서 팰리세이드를 타고 있는 한 남자입니다.
아, 이거 연식이 지금,
아, 이거는 십구 년식입니다. 십구 년식이고 지금 이 년 정도 지났는데 곧 페이스리프트가 된다고 하네요.
네. 아, 이게 벌써 페리 시기가 왔나요?
네.
아, 이거 처음에 뽑으실 때 신차 가격 어떻게 뽑으셨어요?
처음에 프레스티지 기본 가격에 저는 추가적인 옵션은 다 안 넣어가지고 사천만 원 초반 정도?
네.
네.
아, 근데 이게, 이게 추가적인 옵션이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일단 뭐 기본적으로 뭐 썬루프도 듀얼 와이드로 들어가는 것들이 있고, 제가 저 차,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인데 칠 인승에 이제 이 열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네, 뒷, 네, 제 차는 통풍이랑 열선이 다 있어요.
아, 이 열의 뒷자리에도 이제 통풍 시트가 나온다는 거죠? 와.
그리고 이제 뭐 기본적으로 뭐 드라이빙 시스템이나 아니면 뭐 라이프스타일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것들은 부수적으로 좀 안 넣은 케이스입니다. 굳이 많이 쓰는 종류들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아, 이게 사륜도 선택사항인 거죠?
사륜도 선택사항입니다. 근데 제 차는 이제 전륜이고,
아, 네. 아, 전륜. 왜 사륜은 따로 안 하셨어요? 보통 suv 하면 사륜 많이 하시지 않나요?
저는 사실 체감을 많이 못 느껴서 차 자체가 워낙 무겁고 전륜으로도 충분히 좀 만족감을 느끼고 있어서.
아, 네. 아, 이거 연비는 어떻게 잘 나와요?
연비는 도심 주행에서 한 십이, 십삼 정도 나오고, 저는 이제 좀 운전을 막 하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한 십 정도 나옵니다.
아, 네.
십 정도.
아.
고속주행은 그래도 한 십칠, 십육 정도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삼십 대 지금 초반이시잖아요. 이제, 이제 딱 서른이신 거죠, 그죠?
네. 네.
아, 서른 살에 회, 회사원이 요 정도 차를 타려면 월 수입이 정도 어떻게 얼마 정도 되세요, 지금?
네. 어, 세금 떼고 저는 한 구백오십에서 한, 네, 구백오십에서 한 천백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 네, 수당을 좀 많이 받으면 천백까지도 가고, 네, 보통은 한 구백 정도 선이라고.
세금 떼고. 예. 구백오십이요? 구백오십이요? 아, 아, 월, 거의 월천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냥.
네. 네. 근데 뭐 사실, 네, 일반적인 직장인들 다 뽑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부럽습니다. 아, 이거 지금 그러면은 신차 값은 사천, 세금 포함 사천인가요?
네. 그렇죠.
세금 포함 사천인데, 어, 이거를 중고로 뽑았을 때는 지금 현재 중고 시세는 어느 정도 될까요?
어, 같은 비슷한 급으로는 한 이천팔백에서 삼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천팔백에서 삼천.
또 옵션에 따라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어, 저 이거 차 한번 내부도 구경해도 될까요?
아, 예, 그럼요.
네, 가시죠. 차에, 차에, 어, 어, 타시, 타실 거예요?
네.
네, 제가 그럼 조수석 타겠습니다. 네.
와, 이게 확실히 제가 지금 저 원래 정장 입으면은 이 차를 좀 잘 못 타는데, 야, 좋네요.
네.
넓어서.
지금 이게 제일 앞으로 당겨져 있는 거라서 의자가 네, 뒤로 더 당기셔도 돼요.
아, 그래요? 어떻게 이거는 어떻게 당기면 되나? 아, 이렇게 잡고.
네.
아, 이게 편하지. 바로바로 당겨지고. <laughs> 칠 인승이면 혹시 칠 인승으로서 뭐 혜택을 받고 이런 게 따로 있나요?
네. 그런 부분은 사실 없는데 칠 인승이 팔 인승에 비해서는 가격이 조금 더 높습니다.
네. 아, 팔 인승에.
네, 오히려 칠 인승이 가격이 조금 더 높아요.
아, 왜요?
오, 네, 팔 인승이 있게 되면 요 가운데 요 부분이 이제 일반적인 에스유브이처럼 자리가 생기는데 오히려 이 칠 인승이 공간 효율이나 이런 게 조금 높아서.
아, 이게 팔 인승도 있는 차예요? 어. 아. 네. 와, 여기도 상당히 넓어요. 무슨 냉장고, 냉장고 하나 들어가도 되겠네요.
음.
열어봐도 될까요?
네, 그 버튼 누르시면 돼요.
오, 아, 이게 그거구나. 이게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도 이렇게 다 공간 활용이 가능하고, 이게 무선 충전, 충전 패드, 이거 유에스비 들어가고, 이건 뭔가요?
네. 네. 그렇죠. 네. 무선 충전이 되게 되면 여기에 노란 불이 들어옵니다.
네. 아, 와, 통풍. 또, 또 저희처럼 이게 약간 거구 체형을 가진 사람들은 통풍이 필수죠, 그죠?
<laughs> 그렇죠.
통풍은 어떻게 트나요?
통풍 요거, 요, 요거 통풍
아, 아, 제가 알기로는 이 현대자동차가 통풍 하나는 진짜 거의 기가 막히게 틀어준다고.
기가 막힙니다. 아, 한여름에도 냉고를 느낄 수가 있어요.
아,
계곡에 온 것처럼.
어, 벌써부터 지금 차가워요, 지금.
<laughs>
아, 이건 진짜 냉기를 뿜어주네요, 차가. 아, 지금 육만 정도 타셨나요?
네.
어, 이게 차 타는, 차 타고 좀 얼마나, 속도는 얼마나 밟아보셨어요?
제가 좀 막 운전해서 한 이백십오까지 밟아보긴 했는데, 네.
네. 아, 이거 차 안 흔들려요?
생각보다 저는 만족스러운 탑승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전륜임에도 불구하고
아, 팰리세이드를 타면서 그러면 최고 장점.
일단은 공간 활용이 제일 좋아서 너무 좋고, 짐을 저는 좀 많이 넣는 스타일인데 제가 원하는 만큼 넣어도 자리가 남아요.
네. 아, 짐. 아, 이건 뭐 거의 침대 매트리스 하나 집어넣어도 될 것 같은데, 다섯 번.
예, 차박하고 캠핑 갈 때 너무 좋고, 그다음에 자리마다 그 또 유에스비 포트랑 이런 게 다 있어가지고 충전하거나 뭐 이럴 때도 좀 유용하게 쓰고.
네. 어. 그리고 그러면은 이, 여기에 그 이백이십 볼트도 꽂혀지나요? 혹시 저 뒤쪽은? 가면?
이백이십 볼트는 <laughs> 꽂아지진 않아요.
아, 카니발은 그런 게 있었는데 혹시 펠리도 있나 해서 물어봤는데, 그러면 팰리세이드 단점 어떻게 되나요?
예. 단점이라고 하면 차가 일단은 초반기에 제가 이천십구 년도 이 차가 처음 나왔을 때 우리나라에서 주차하는 공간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 아, 이 초반 이거 볼 때.
예. 그리고 기계식 주차가 거의 웬만하면 다 안 돼서 무조건 야외 주차장이나 지하 주차장이 있는 곳으로만 가야 되고.
아. 아, 저도 저거, 저거 있잖아요. 저거, 저거, 저거.
예.
<laughs> 저, 어, 저거 원래, 원래, 원래 작은 차만 타다가, 아, 저걸 처음 뽑, 태어나 처음 뽑아봤는데, 와, 너무 이게 불편한 게 많더라고, 주차할 때.
<laughs> 어, 공감하실 거예요.
아, 그 주차 이런 거 빼고는 다 없다. 그 사륜이 없어서 혹시 불편하셨던 적은 혹시 있으신가요?
예.
특히 겨울에 조금 위험할 것 같긴 한데,
어, 어, 저는 큰 차이를 사실 많이 못 느끼기는 하는데, 아, 그쵸.
네, 그래도 전륜이라 좀 괜찮은 편인가요?
예, 조금 더, 예, 저는 전륜이라서 만족스럽게 하고 타고 있고, 굳이 뭐 다 그런 걸 꼽자면은 캠핑할 때 바퀴가 혹시라도 한 번 빠지면 전륜이라서 나오기가 조금 힘들다는 거.
아, 음,
예, 예.
아, 그런 거. 그럴 때는 약간 좀 구조대 보내야겠네요.
그죠.
그러시면 마지막으로 이 팰리세이드를 어, 어떤 사람들이 탔으면 좋겠는지, 뭐 구체적으로는 뭐 연봉은 어느 정도 되며, 그리고 이제 어떤 연봉 어느 정도이면서 현실적으로 어떤 사람들이 탔으면 좋겠는지.
어, 예. 저는 그냥 저 정도 나이에 사실 이 차를 뽑기에는 좀 나이가 더 많이 들어 보일 수 있어서 조금 더 삼십 대 후반이나 이제 막 가정을 꾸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가족이 좀 자녀들이 있으신 분들이 패밀리카로 타시기에는 너무 좋은, 너무나도 좋은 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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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패밀리카.
공간 활용이 너무 넓고 아이들이 뒤에 눕혀놓으면 뛰어놀기도 좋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자녀분들이 있거나 가족을 막 꾸리시는 분들이 좀 아니시면 추가적으로 세컨 카를 이용하시는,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좀 이용하면 좋겠다.
네. 네. 아,
그리고 뭐 일반적인 삼십 대 중반 정도에 되는 일반적인 회사 직장인들도 충분히 차를 소유하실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어. 가솔린은 이거보다 가격이 좀 더 나가죠?
가솔린이 조금 더 나갑니다. 예.
아, 고장나면 수리비는 디젤이 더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가격은 가솔린이 더 나가고, 이거 무슨 역설적인 건지.
그래서
예. 아, 그리고 그러면, 그러면은 이거 구매를 하실 때 한 달에 유지비가 어느 정도 되셨나요?
어, 저는 어, 뭐 기름값 뭐 이것저것 빠져서 한 칠십만 원 정도? 네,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 칠십만 원 정도. 아, 그래도 칠, 팔십에 요 정도 가성비를 누릴 수 있다는 건 정말 좋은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일단 오늘 이 좋은 차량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어, 앞으로도 저희 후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실제로 디젤 소리는, 아, 디젤 소리는 확실히 많이 나네요. 예. 내부에서는 잘 안 나잖아요.
그렇죠.
방금 저희 인터뷰할 때도 이게 그 뭐야, 디젤 이렇게 켜져 있던 거고.
네.
아, 네. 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네, 팰리세이드 높이에 대해서 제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간단한 비교를 위해서 제 차 탱크랑 같이 세워봤는데요. 예, 참고로 저 탱크는 탱크는 저, 어, 서스펜션을 최대한 올려놓은 상태고요. 예, 펠리는 서스펜션 올라가는 기능이 에어서스가 없어서 예, 그냥 세워봤습니다. 높이가 그래도 어, 상당히 높아요. 역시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좀 볼만하네요. 예, 높이 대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